들어가서 오 번님 던져주시면 됩니다.
번 던졌어요.
쳐다보지 말래요. 오 번님 나이스. 앞에 터집니다. 조심하세요. 쉴드 댄스. 날락비. 수연. 공. 쉴드 드릴게요. 그냥 하세요. 각성 드릴게요. 저희는. 빠졌다가
응.
괜찮아요. 저희 각성 있어서 저희는. 나이스. 딜 좋습니다. 삼각.
뭔가
삼각
영, 칠십일.
공칠십일. 누님 내려오시면 육 번님 던져주시면 돼요. 공. 삼 번. 쉴드. 수연.
시간 있어요?
응?
꼭 이럴 때만 이러더라.
가버렸네.
지금 쉴드가 없어서 일단 최대한 케어해보겠습니다. Good. Very good.
나이스. 많이 내렸다.
칠천 로아컨. 와우.
대박. 펭귄
멋있어.
요염한 풍기.
열두 시 보시면 되시고 칠 번, 팔 번님 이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이, 삼.
어, 괜찮아, 괜찮아요? 있네, 있네.
가시죠. 칠 번님 던지셨나요?
그럼 들어갈게요.
네.
바꿔주시죠.
Good, good.
한거 같은.
Very good.
음.
무적이었어요.
네. 띵.
중매 아니야 벤츠. 아 이건 와우 죽을 뻔했어요.
와 나이스.
딜
이
쳐다보지 말래요. 제가 이었어요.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이,
끝났어요. 좀만 뺄까요?
넷,
나이스.
수.
수연. 이거 끊고 이 번님 이어주세요. 제가 딜이 안 들어가서. 조심하세요. 바닥. 바닥 조심. 십일, 십일, 육입니다.
네.
수연, 띵, 중매.
시간 있어요?
이 번님 안 쓰셨죠?
네. 이을까요?
네.
이었어요.
애매해서 써주셔야 돼요. 십일, 십일, 육, 십일 터져요.
십일 깨져요? 네. 아,
이거 삼 번님도 이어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쳐다보지 말래요.
어 거짓.
나오면 오오칠칠입니다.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음.
잘라주세요.
어, 나 왜 도망갔지?
감사합니다.
열두 시 good.
와 아프다.
너무 좋은데요? 사 번님 이어주시면 돼요. 이 초. 아이고. 가비.
진실.
사 번님 던져주세요.
어, 네. 깜짝이야.
뭐야?
아.
Oh my god.
아이고.
티티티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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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수면 없어요.
칠. 좀 뺄게요.
어어. 저 감금 좀 풀어주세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삥.
이렇게?
잡히, 잡혔어요.
다 뺐어요.
유지?
이어 끝나고 오 번님 이어주세요.
네.
누님 오시고, 누님 좀 모시고 올게요.
나이스.
죽었어요.
그죠? 십일 번 회복됐거든요. 나오면 십일, 십일, 육입니다. 억가.
네.
레이더 빠질게요.
결정 한번 해드릴게요.
카운터.
유파 무효.
Good.
나이스 굿.
나오면 십일, 십일, 육입니다.
네.
쳐다보래요.
십일.
십일, 십일, 육.
일, 십일, 육.
다 왔어요. 시작. 갑니다. Good. 시작 해드릴게요. 여기, 여기, 또, 또, 또. 다 왔네.
아.
Good. 지금 칠 번 비니 아니다. 몇 번이죠?
십일 번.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어, 비는 데가 없네?
칠 번.
헛된 희망을 쫓는 자여,
네. 화이팅. 내부 셋입니다.
영원의 굴레 속에서 절망하라.
화이팅, 화이팅.
적들을 붙잡아두마. 어서 준비하.
외부 핑, 외부 다 들어가셔야 돼요. 어, 외부 좋네요. 열한 시 분이 아홉 시, 열 시 봐주시고, 한 시 분이 세 시, 다섯 시, 다섯 시 분이 여섯 시, 일곱 시. 내부는 우리 삼 관 쓰는 것처럼 쓸게요. 삼 관 쓰는 것처럼 서서
가려진 공간에서 몽환의
이거
아홉 시 그
기운이
핑 죄송.
퀸비설님이
핑 죄송. 제가
아,
아브레슈
잘못 쳤어요.
아니에요? 오케이.
어, 여기
필시
예.
여섯 시, 여섯 시.
무언가 꿈이
여섯 시요,
여섯 시,
있을 게.
여섯 시.
네.
아니 얘는 왜 나를 봐 자꾸.
어, 열한 시 쪽 못 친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열한 시, 열한 시.
티티티티티 열한 시 부서져요?
깨져요, 깨져요.
아.
다시 자리로.
여섯 시 분이 아홉 시까지 봐주세요.
네, 제가 열두 시 갈게요.
네. 제가 아홉 시.
열두 시 왔어요. 아야, 아야, 못 간대?
여긴가 본데? 아홉 시인가 본데? 아홉 시, 아홉 시.
없이.
어, 열두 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어, 나왔다.
카운터 나이스. 네, 드세요.
열두 시 먹었어요.
먹어.
저 먹었습니다. 저 이미 있습니다.
아, 오케이.
일단 해볼게요.
네.
팔 번님 안폭 써주시면 되시고, 수연 제가 데려갈게요. 나오면 칠칠 십이 일입니다.
네. 칠, 칠.
될 거예요.
되나요? 네. 자리.
다리.
이거 안폭 이었습니다. 뽕. 이거 안 되겠지요? 그래도 한번 칠칠
안 돼요.
칠, 칠, 이, 일.
십일 십이 일.
어, 나 뿅 어떡해.
아이고.
저 중앙에 깔아도 돼요?
넵.
네네네, 중앙 쓰세요.
어,
칠 번 거짓입니다.
거짓이요.
진실.
여기서 끝내주지.
띵. 쉬세요. 어, 들어오세요.
잡기.
힐따기 둘.
네.
원거리 여기.
오케이. 여섯 시 노메입니다.
네. 그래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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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아이고 미친.
얘 끝나고 이 번님 안폭 부탁드려요.
네. 들어, 들어갔어요.
카운터 해줘. 나이스.
아우.
쳐다보지 말래요. 쳐다보지 말래요. 네, 나오면 십이, 일, 삼입니다.
음,
십이,
십이,
일, 일, 삼.
일, 삼.
빨강.
음. 점프가 안 된다.
아, 이거 내복이네요. 치티.
개인장점.
혼란 지키기.
뭐 살려요.
네.
조냐 쓰기. 아, 못했다. 조냐 쓴다는 게 스펠을 썼네. 능지 레전드.
환영이 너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소멸시키리라.
맞아.
됐습니다.
오케이.
여섯 시, 여섯 시.
포스쌤, 포스쌤. 이거 나오시면은 던져주세요, 안폭.
했어요?
퀸비설님.
던졌습니다.
네.
잡기.
잡히기. 이거, 이거 칠칠일일 놓을게요. 나오면.
네.
사 번님 안폭.
거짓. 거짓.
넵.
칠, 아, 일일.
일.
아, 칠칠일, 칠칠, 칠칠일일 가시죠.
일. 칠, 칠로.
칠칠일일.
상황에 일.
어 잠깐만 터졌다. 아이고.
아무데나, 아무데나 중앙 빼고.
아 아.
아, 죄송해요. 제가 반대로 얘기해서.
가 가운데 깔렸
걸쳤다, 걸쳤다.
아, 내가 뇌절해가지고.
한시가 깨져? 어.
어떠, 어떡합니까?
이거 조금 기다릴게요.
화난 것 같은데?
이거 가운데 하나 더 깔려 가지고 아마 다음 노매 때 꺼 끝날
어, 그러면.
아, 정말요?
거예요.
아, 죄송해요. 제가 칠, 칠칠일일 얘기했었는데 뇌절을 해버렸네. 죄송, 죄송.
아 깝 깝. 어.
일일칠칠 갔어야 됐는데. 아니면 일일십일 십일. 잠시만요.
일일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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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칠 아니고요?
십일 십일 칠칠? 일일칠칠? 근데 사실 저것만 넘어가면은 끝이라서 뭐든 상관없긴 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시만요.